지금은 시월 십팔일 아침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시월 십팔일 이제 오늘까지 포함해서 공부할 수 있는 날, 날은 십일 일 남았습니다. 십일 일. 좀 전에 세보니까 십일 일 남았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어, 이번 주, 다음 주 이 하루하루가 한 일주일? 그동안 한 육 개월 전에 일주일 이상의 가치를 한다고 봐요. 그러면은 십일 일이니까 일 주, 십일 주, 십일 주니까 두 달, 두 달하고 삼 주, 약 팔십 일입니다. 팔십 일. 지금 십일 일이 약 팔십 일의 가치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날 피치를 최대한 더 끌어올리겠습니다. 어제도 퇴근하고선 카페를 갔는데 저녁을 먹고서 카페 가니까 한 일곱 시 삼십 분인가? 아홉 시 반을 못 채웠습니다. 너무 졸려가지고 두 시간을 다 못 채우고 집에 와갖고 씻고서 바로 잤습니다. 저녁에는 너무 졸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일찍 자고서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이제 제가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 어, 개로, 개론은 그때 이제 이론을 이걸 한번 보고, 이론 한번 보고 기출 한번 풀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 지금 다시 이론 두 번째, 두 번째 이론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한 오늘 내일이면은 다 읽을 것 같거든요. 다 읽고 기출 풀고 리뷰하면 이번 주까지 이 회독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민법은 이게 왜 떨어지나, 아니 왜 이렇게 안 풀리나, 그러니까 이거를 이론, 이론 요약을 봐도 기출을 풀면은 열두 개에서 열여섯 개 맞는데, 생각해보니까 문제 자체가 기, 기본 내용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다 지문들이 그냥 거의 판례 같은 그런 사례 중심의 지문이라서 저번에 어떤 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출을 읽고 있어요. 그러다가 혹시나 해가지고 어플에 검색을 했더니 뭐 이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틈틈이 그냥 쉬는 시간에 볼 수 있게 이, 이거를 다운받아가지고 현금 결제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법은 저거를 수시로 보고 있어요. 기출 문제 읽고 정답 보고 해서 요 개론, 개론을 공부하면서 요거는 그냥 틈틈이 계속 기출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해서 보니까 이십 번 정도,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좀 간단한 문제가 나오고 이십 번부터 이제 복잡한 문제가 나오는데, 여기서 최대한 많이 맞고 여기는 잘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십일 일 남았는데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
벌써 글씨 날라다니죠. 저도 침착하지 못하나 봐요, 지금. 초조하고 불안한데 침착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전날까지 피치를 쭉, 쭉 올려가지고 음, 마지막까지 기출 계속 보고 시험장 이십구일 날까지 기출 때려박고선 시험장 가겠습니다. 어, 이제 와서 공부 방법을 뭐 바꾸는 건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 올해까지는 이렇게 해보고 어, 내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 결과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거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방향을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얼른 공부하고서 어제 정책까지 봤는데 얼른 이거 공부하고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까지 파이팅입니다.